자, 안녕하세요. 어제 통발 다시 치고 간 거 통발 걷으러 왔고요. 캐시 저기서 놀고 있어요. 자, 줄은 발견했어요, 한 개. 근데 입수를 해야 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바로 형이 들어갈 거예요. 자, 형 입수 들어갔고요. 밧줄 현재 확인되고 있는 곳으로 가고 있어요. 수심 가슴팍. 오, 지금 통발 하나 바로 찾았고요. 줄 현재 정리 중이에요. 던졌던 줄. 현재 촬영 중이어서 바로 통발 쪽으로는 가지 않을 거예요. 아, 줄 잡았어요. 저 통발은 유실된 줄 알았던 통발이 오는 것 같은데. 자, 가보겠습니다. 문어인데요. 문어가 물로 다시 들어갑니다. 물에 뭐가 있나?
지금 우리 유실됐던 통발들이 몇 개가 있었어요. 여기 방송에 담지 못했던 유실돼 가지고 방송에 담을까 말까 했었던 것들, 그게 다시 아무래도 돌아온 것 같아요. 파도를 타고. 맞네요. 파도 타고 돌아온 우리 유실된 통발. 태풍 때 유실됐었어요, 저 통발. 우리. 그게 지금 다시 <laughs> 되돌아왔어요. 우리 대형 통발. 유실됐던 놈이 어떻게 되돌아왔는지. 와, 돌아왔습니다. 일단 다시 갑니다. 우리 그 대통발 돌아왔습니다. 아, 그토록 찾았던 우리 대통발. 저기 지금 핸드폰 카메라로는 멀어서 잘 안 보이는데 가슴팍까지 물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걸음으로 한 6발자국 정도 되는 걸음인데 6발자국 동안에 가슴팍까지, 가슴팍의 수심. 자, 포기 없다 나왔어요. 없다. 자, 돌아옵니다. 끝났습니다. 탐색. 자, 이제 통발의 내용물 체크하고 미끼 추가가 필요하다면 하겠지만 미끼 추가가 별로 필요해 보이지 않습니다. 미끼는 좀 남았어요. 왜 미끼를 추가하지 않느냐? 우리가 통발을 하루 걸러 지금 계속 나와서 확인하고 있어요. 통발의 미끼가 부식을 해가면서 미끼화가 되는 거예요. 생짜로 들어갔다고 해서 무조건 다 좋아서 덤벼들진 않아요. 부식이 되면서 그 맛과 향을 느끼고 따라오는 그런 어종들이 존재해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미끼를 어느 정도 부식했다고 해서 바꾼다, 이거는 아니에요. 실제로 통발을 친다는 게 미끼에 넣고 한 일주일 정도의 텀을 두거든요, 일반적으로.
그날그날 바로 걷는 경우는 또 별로 없어요. 어떤 어부들의 포인트를 제외하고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같은 경우에는 통발 유실이라던가 많은 부분이 있어서 지금 하루 걸러 이렇게 나와서 체크를 하고 있는 건데, 일반적으로 통발을 칠 때 하루에 한 번 나가는 경우는 드물어요. 우리는 아까 방금 말한 대로 유실이라던가 또 지금 태풍 기간이었고 물수심이 높아져서 불안한 것도 있고, 유실된 거를 지금 되찾은 경우이기도 하고, 힘들게 되찾았네요 정말 유실된 거.
그냥 여기서만 보여주고.
그래요.
어?
자, 봅시다. 미끼 어느 정도 거의 남았죠. 이대로 들어갈 거고, 현재 문어가 맛이 갔어요.
문어가 죽었어.
문어 이대로 그냥 보내야겠어요. 꺼내서. 잘 먹다가 뭐 지쳤나 죽었어요. 엄청나게 먹긴 먹었나 봐요, 배불리. 빈 깍탱이가 엄청나게 많네요.
아, 살아있네.
아, 살았답니다. 너무 잘 먹어서 지금 지쳐있는 것 뿐이랍니다. 살았답니다. 이 통발 이대로 다시 되돌아갈 거고, 우리 유실,
너무 크다.
보내줘. 유실됐던 통발 지금 돌아온 거는 우리가 다시 회수해서 가져갈 거고, 미끼 들어있는 통발만 그대로 다시 바다로 나갈 거예요. 유실됐던 통발은 다시 우리가 가져갑니다. 법이라는 게 2명당 2개예요. 1인당 1개. 그래서 유실됐던 아이들은 집에 다시 돌아갑니다.
줘. 이제 내가 찍어줄게. 오늘은 이걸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자, 방금 들었다시피 오늘은 방송 이걸로 마치고 통발은 다시 바다로 보내겠습니다. 나머지 2개는 집에 갈 거고. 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우리 유실된 통발 돌아왔습니다. 됐어.
카메라 못 찾았어. 이거 종료 눌러줘.